여러분 안녕하세요. Joshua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구독 추천을 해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릴게요. 이번에 리뷰할 작품은 브로큰 하츠 갤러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많은 영화들이 피해를 입은 가운데 브로큰 하츠 갤러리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개봉할 예정이었지만 두 달 후인 구월로 미루어졌습니다. 와이드 릴리즈가 불가능해진 상황이라 개봉일을 미루고 안 미루고는 큰 의미가 없었지만요. 브로큰 하츠 갤러리의 감독은 나탈리 크린스키인데 가십걸에서 네 개의 에피소드 각본을 담당한 경력이 있습니다. 오히려 눈에 띄는 건 제작에 참여한 셀레나 고메즈인데 브로큰 하츠 갤러리 이전에도 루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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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자로 나선 바가 있습니다. 이 작품에 출연한 배우들을 살펴보면 의외로 타 작품들에서 봤던 경우가 꽤 있습니다. 주인공 루시 역의 제럴딘 비스워너더는 블로커스에 출연했고 루시의 절친 역으로 나온 몰리 고든과 필리파 수는 각각 북스마트와 해밀턴에 출연했습니다. 이외에도 비운의 리부트가 된 파워레인저스에 나왔던 데이커 몽고메리, 피치 퍼펙트 일 편에서 트러블메이커 팀 멤버로 나온 우카시 엠부드카, 영화보다는 뮤지컬 쪽에서 주로 활동했던 버나뎃 피터스, 그리고 작중에서 아주 잠깐 출연한 수키 워터하우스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브로큰 하츠 갤러리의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새롭지 않습니다. 땅값 비싼 뉴욕시티에서 꿈을 이루려는 청춘 남녀가 있고 그들의 첫 만남은 유쾌하지 않았지만 같은 배를 타면서 정이 들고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죠. 중간에 갈등도 있었지만 일과 사랑 두 가지 모두 잡는 결말 역시 예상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너무나도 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주인공 루시의 긍정적인 면모가 꺾이지 않는 것과 절친 아만다, 네이딘과 우정이 변치 않는 것이죠. 브로큰 하츠 갤러리 속의 갤러리는 자신이 간직하고 있던 물품들을 통해 채워지는 공간입니다. 그 물품들은 각자의 인생사를 전하는 것들이기도 하지만 언제까지나 그 물품 속에서 갇혀 살 수는 없는 법입니다. 루시는 자신의 방에 모아둔 물품들을 정리하면서 결국엔 꿈을 이루었고 다른 사람들 역시 각자의 물품들을 기증하고 그 사연을 영상으로 남기면서 마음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그 영상들이 브로큰 하트 갤러리의 홍보 역할을 해준 것은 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마이너한 영화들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진 상황인데 이 작품 정도면 편안한 마음으로 너그럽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로큰 하츠 갤러리 후기에 지금까지 Joshua였습니다.